예, 이천이십이 년도 올리브트리 캠페인을 추진하면서 그 팔레스타인과 평화로 협력하는 운동의 그 취지와 의미, 그리고 어, 올리브트리 캠페인을 추진하는 그 의미에 대해서 나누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특별히 에, 귀한 손님을 초청해서 저희들이 이제 팔레스타인에 대한 이해를 좀 넓혀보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어, 지금 성공회대학교에서 그, 어, 교, 교수님으로 활동을 하셨었고, 또 국제 전문 분쟁 기자로서도, 어, 우리에게 많이 알려주신 분이신데요. 우리 김재명, 어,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우선 그, 어, 바쁜 일정에도 이렇게 그 인터뷰에 흔쾌하게 응해주신 우리 교수님께 그 감사 말씀드리면서, 어, 먼저 활동 소개나 근황에 대해서 좀 말씀 주시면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안녕하세요. 어, 올리브 캠페인에 아, 제가 또 말속으로 또 참여하게 돼서 아, 영광입니다. 그리고 오늘 인터뷰도 제가 참 기쁘게 생각하면서 평소에 제가 생각하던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하고 같이 이렇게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돼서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면은 저는 전에는 이제 신문사 쪽에서 일을 하다가 저 사십 넘어서 국제 정치학 쪽에 전공을 하려고 공부를 뒤늦게 신문사를 그만두고 좀 했습니다. 그래서 뭐 다행히도 학위는 뭐 정치학 학위를 땄고요. 그리고 지난 한 십육 년 동안에 올해 봄까지 성공회대학에서 국제 질서의 이해, 또 국제 정치론, 또 국제 분쟁과 국제 기구 뭐 이런 과목을 학부하고 대학원에서 강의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아, 오늘 여러분하고 아, 제가 팔레스타인에 한 거의 한 스무 번 가까이 일 때문에 방문을 했었는데요. 아, 그런 제 개인적인 경험, 저, 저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이 이스라엘의 이 팔레스타인 이 군사적 지배가 어떤 문제를 낳는가, 또 우리가 왜 팔레스타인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갖게 되겠습니다. 예.
예, 교수님의 그 이제 팔레스타인 관련한 어, 이슈에 대해서 또 그리고 이제 국제 분쟁이나 갈등에 대해서 어, 직접 강의를 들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요.
예.
또 책자를 통해서 또 읽어 읽어보시고 이렇게 공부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또 유튜브에도 이제 선생님의 또 강의 그 자료들이 많기 때문에 익히 예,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하십니다. 생각됩니다. 하지만 그 저희들이 오늘 이렇게 선생님을 특별히 초청해서 초대드려서 이렇게 말씀을 듣고자 하는 거는 이제 팔레스타인에 대해서 대부분 잘 이렇게 이해가 이제 매스미디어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서구의 매스미디어를 통해서만 이렇게 이해하는 부분이 많아서 어, 그 팔레스타인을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어, 팔레스타인에 대한 관심을 이렇게 그 이끄는 이게 가이드와 같은 그 인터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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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어, 선생님하고는 크게 세 편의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어, 팔레스타인에 대한 일반적인 이해를 돕기 위한, 어, 그 일 편의 영상을 만들고요.
예.
두 번째로는 구체적으로 그러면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의 그 분쟁 갈등의 쟁점, 핵심이 무엇인가를, 어, 이해할 수 있는, 어, 그 두 번째 영상을 좀, 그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음, 예.
어, 세 번째로는 그렇다 한다면 이러한 그 팔레스타인과 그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문제와 관련해서 왜 한국 시민사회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가에 대한 문제.
음,
그래서 동아시아 속에서의 한반도 평화 이슈와, 어, 서아시아 속에서의 이스라엘 팔레스타인의 분쟁, 그리고 그것에 대한, 어, 지정학적 국제 패권 질서 속에서의 어떻게 이것을 봐야 되고 그 속에서의 그 한반도와 팔레스타인이 만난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리고 한국 평화운동의 예, 과제는 무엇인가, 이렇게 이제 이런 내용으로 삼 편의 세 번째 영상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첫 편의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어, 그 이 편, 삼 편까지 같이 봐주시고, 어, 그 김재명 선생님께서 말씀 주시는 여러 가지 중요한, 어, 시간이 좀 짧기 때문에 많은 말씀은 못 하시겠지만 주시는 이렇게 키워드 중심으로 또, 어, 다음에, 에, 좀 더 깊이 알아가는, 어, 그런 과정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오늘 예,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네.
우선 먼저 그 저는 선생님이 그 이렇게 저술하신 눈물의 땅 팔레스타인이라는 책을 보면서 정말 감명 깊게 보고 배우고 했는데요.
네, 고맙습니다. 예.
선생님께서는 언제부터 이게 팔레스타인에 대해, 팔레스타인 이슈에 대해서 관심 갖게 됐는지 그런 계기나 이유가 있는지 좀, 어, 궁금합니다.
아, 예. 제가 우리가 태어난 곳이, 우리가 디, 두 발을 딛고 사는 곳이 한반도고, 이게 세계적으로 보는 국제 분쟁 지역 중에 하나지요. 그래서 제가 그 신문사의 기자로 일- 일할 때도 이 한반도 분쟁, 분단 극복 뭐 이런 쪽에 좀 관심을 가지고 거기에 저 투신했던 사람들, 아, 자신을 희생했던 사람들에 대한 인터뷰를 또 좀 여러 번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제 관심의 이제 지평을 한반도의 분단 아, 문제가 결국은 어떤 어, 세계사 속에 이십일 세기 현대사, 이십 세기 현대사 속에 이 한반도 문제만의 것은 아니고 결국은 동서냉전을 비롯한 이런 국제 정치, 국제 질서의 어떤 문제와 관련돼 있구나 저 생각이 들어서 저 좀 뒤늦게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뒤늦게 이제 사십 넘어서 회사를 그만두고 국제정치학을 공부를 했는데요. 그러면서 국제 분쟁과 관련된 그 가장 뜨거운 지역 중에 하나가 사실 팔레스타인이죠. 그리고 또 팔레스타인은 뭐 앞으로 또 좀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이 국제 정치의 어떤 어떻게 보면 희생양 같은, 우리 한반도가 이 이십 세기 중반기에 국제정치의 희생양으로 이렇게 분단되고 또 전쟁까지 치렀습니다만은 팔레스타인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어떤 이 공통분모가 팔레스타인과 한반도가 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삼십오 년의 일제 식민지 지배, 예, 고통스러운 기억을 갖고 있, 지만 현재 진행형으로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칠십 년 넘게 이스라엘의 군사적 억압 통치 아래 고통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특히 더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어, 저희가 처음부터 이제 선생님 모셨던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리면서 이게 그 팔레스타인에 대한 그 이해를 갖는 이렇게 입문의 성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한국 시민들에게 그 팔레스타인에 대해서 이렇게 좀 이렇게 그 팔레스타인이란 지역은 이런 거다, 이런 지역이다라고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애매한 질문 같습니다만, 그래도 예, 그 교수님은 잘 말씀을 주실 것 같아서 팔레스타인은 이런 거다 이렇게 한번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 예. 아, 아, 네네. 예. 네네. 예, 예. 예, 예. 사실은 팔레스타인에 대해서 모르는, 모르는 게 당연하고 정상이죠. 육이오 한국전쟁 났을 때 한국이 어디 있어? 코리아가 어디 있어? 사람들이 지도를 들여다보고서 아, 이 중국과 일본 사이에 있는 작은 나라구나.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했다 그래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프리카에 어떤 저, 저 유혈 분쟁이 나면 사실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듯이 팔레스타인도 사실은 잘 저, 알, 그 관심을 갖지 않으면, 그리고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보지 않으면 사실 알기 쉬, 쉬운 곳은 아니죠. 워낙 또 작은 곳이고. 근데 이제 이스라엘은 우리가 많이 이제 그 이름, 그 국가의 이름이나 또 우리 한, 한국과 미국과의 관계 속에 이스라엘이 일본, 저 미국과 아, 또 아주 강력한 동맹 관계에 있으니까 이스라엘은 우리가 많이 알죠. 이스라엘의 식민지 종속국이 바로 팔레스타인이고, 아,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 일 년에 한 만 명 정도 저 이스라엘 간다 그래요. 이제 대부분 성지순례 차원에서 갑니다만, 근데 바로 옆에 있는, 아, 붙어 있는 팔레스타인을 사실 잘 들리질 않죠. 예수님이 태어나신 베들레헴만 해도 그게 팔레스타인 지역인데 이스라엘 쪽에서는 팔레스타인을 그 쪽으로, 베들레헴 쪽으로 가는 걸 원하지 않는다 그래요. 왜냐하면 아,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은 이제 서울로 치면 아, 서울에서 안양 정도의 거리인데요. 그 안양까지 가려면 중간에 저 이스라엘이 건설한 이런저런 그 군사적 억압 통치의 상징물들이 있어요. 팔 미터 높이 분리장벽이 이제 대표적인 거죠. 그래서 그 분리장벽을 보게 되면 저게 뭐야? 저, 저게 누가 세운 거야? 하면 결국 이스라엘의 군사적 억압 통치의 실체가 드러나기 때문에 아, 예루살렘에서 머물다가 뭐 갈릴리 호수, 예수님의 기적을 보인 뭐 이런 곳에 몇 번 돌다가 한국으로 다시 돌아오는. 그래서 팔레스타인을 사람들이 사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잘 모르죠. 근데 팔레스타인을 언젠가 여러분이 아, 성지순례든 아니면 개인 여행이든 가면 아, 이것을 내가 왜 한 번도 안 와봤지? 예, 지금이라도 오길 잘했네 싶을 정도로 풍광이 아, 따뜻하고 사람들의 마음이 또 아, 곧 분쟁 속에서 억압 속에서 아, 다치고 지친 사람들이지만 어, 우리 한국 사람들에 대해서 매우 친절하게 잘해줄 겁니다. 그래서 팔레스타인은 작은 지역이고 사실 굉장히 작아요. 아, 이스라엘만 해도 어, 면적이 한 이만 이천 제곱킬로미터인데 우리 한반도가 이십이만이죠. 그러니까 한반도의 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 이스라엘인데 이스라엘은 또 한 삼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넓이가. 아, 그게 사실은 뭐, 아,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천구백사십팔 년도 전쟁 때문에 다 빼앗긴 땅이죠. 아, 이스라엘이란 전체 땅이. 그래서 아, 작은 곳이지만 가볼 만한 곳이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언젠가 기회가 되시면 팔레스타인을 한번 여행해도 전혀 위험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 흔히 어떤 저 보수의 미디어를 통해서 팔레스타인에 대한 편견, 뭐 다시 한번 우리 이슬람에 대한 편견 뭐 계속 얘기가 나오겠습니다만 그런 편견을 극복하는 것이 현지 여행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그 지금 말씀 주셨던 것처럼 그 사십팔 년도 이스라엘이 건국이 되면서 한쪽은 건국이 되고 그래서 이스라엘이 계속 그 팔레스타인 지역을 이제 점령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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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야, 거기 국가도 없었고 주인도 없는 땅이었는데 그 삼천 년 전이긴 하지만 이스라엘 땅, 이스라엘 사람 유대인들의 땅 아니었냐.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그런데 거, 건국한 게 뭐가 그렇게 문제냐라고 하면서 주인 없는 땅, 이란 이야기, 국가가 없는 땅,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 아, 아,
한편으로.
예,
그래서 이런 주장에 대한 그 교수님의 의견을 좀 말씀, 어, 고견을 듣고 싶고요. 또 하나는 사십팔 년도에 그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뭐 대재앙, 뭐 나크바라고 합니다만 이스라엘은 건국이 되고, 그런데 팔레스타인은 또 건국이 안 됐단 말입니다.
예, 예, 예,
어, 그래서 유다니 점령하고 가, 가자는 또 이집트가 이제 지배 육칠 년 전쟁 왜 그 팔레스타인은 건국을 못했는지 안 한 이유가 있는지 이게 지금 어, 궁금한 사람들 중에 일반 시민들이 예, 그 일반적으로 이렇게 질문하는 내용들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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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 예, 예, 예. 좋은 질문이십니다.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인데요. 아, 유대인들은 흔히 팔레스타인은 빈 땅이었고 우리 유대인들이 열심히 그 개간을 하고 이 저 불모지를 어, 옥토로 만들었다. 그래서 그 옥토로 만든 곳에 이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들어와 가지고 아, 저 내 땅이라고 주장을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이 통계적으로 봐도 천구백십구 년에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났을 때 팔레스타인 지역에 아, 유대, 저, 유대인들은 그저 한 오만, 육만 정도밖에 살지 못했고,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한 칠십만, 팔십만 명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절대 다수가 팔레스타인 사람들이죠. 아, 그 유-, 오만, 육만의 유대인들이 나중에 지금 현재 이-, 이스라엘 인구가 뭐 한 구백만 가까이 이제 늘어났습니다만은 중간에 이제 영국이 거기 팔레스타인을 지배하면서 많은 또 유대인들을 또 이 받아들였죠. 아, 대량 이주가 있었고, 그게 이제 뭐 나치 히틀러의 억압 정책 때문에 또 많은 사람이 옮겨왔습니다만은, 그래서 팔레스타인은 원래 빈 땅이 아니었고 다 절대 다수는 팔레스타인 사람들이었다. 그러면 그 전에 이천 년 전에 삼천 년 전에 얘기하는 거는 사실은 우리가 고구려 시대 얘기하는 거나 똑같은 저 과거사 얘기죠. 그건 뭐 저 얘기하, 저 얘기를 들을 만한 저, 아, 논리적인 저 합당한 근거는 없, 저 설득력은 없는 거죠. 아, 그래서 이천 년 전에 로마에서 쫓겨난 유대인들이 그 빈 땅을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저 들어와서 산, 살았다. 그러니까 원래 주인은 유대인이다. 이런 얘기는 좀 저 너무 시공간을 넘어선 좀 초월적인 얘기죠. 아, 그리고 아, 팔레스타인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으로 팔레스타인이 왜 국가가 안 되는가? 그게 참 저 지금도 안타까운 부분인데요. 아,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이스라엘이 오월 십사일입니다만 나라가 들어서면서 대량 그 이주가 생겨났죠. 강제 이주가. 그걸 이제 우리 저 총장님께서 Nakba, 어, 그쪽 사람들 말을 Nakba, 우리말로 하면 대재앙인데요. 그러면서 이제 전쟁이 터졌죠. 팔레스타인 무슬림 형제들을 도와서 국가를 세우기 위해서 전쟁을 한 것은 아니었, 아닌 그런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이제 아, 이집트가 가자 지구를 점령하고 또 요르단이 서안 지구를 점령하고 결국 전쟁의 결과는 그렇게 됐는데요. 그럼 서안 지구와 가자 지구를 자, 합쳐가지고 팔레스타인 독립국가를 세워야 되는데 그게 안 됐죠. 왜냐하면 주변 아랍국들이 원래 전쟁의 목적이 팔레스타인 독립국가를 세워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땅 따먹기 전쟁이었다. 그래서 요르단의 압둘라 일 세라고 하는 그 요르단 국왕이 팔레스타인 사람들로부터 엄청난 비난을 받았어요. 천구백오십일 년, 그러니까 전쟁 끝나고 난 뒤에 예루살렘의 그 알 악사 모스, 그 이슬람 사원에 와서 스물한 살 난 팔레스타인 청년이 쏜 권총에 죽은 것도 팔레스타인 민중들이 우리는 주변 아랍국한테 배신당했다. 그러니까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상처를 여러 번 받았죠. 일단은 이스라엘에게 상처를 받았고 주변 아랍국들의 욕심에 탐욕에 상처를 받았고 그리고 현재까지는 미국이 또 이스라엘을 강력하게 지원한 동맹국으로 팔레스타인의 문제를 그렇게 성의 있게 해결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도와주고 있고, 아, 그런 부분 때문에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결국 여러 번 상처를 받았고 그런 반미 정서, 반이스라엘 정서가 결국은 구일일 테러의 한 원인이 또 됐죠. 예.
오사마 빈라덴이 구일 테러를 일으키면서 내세운 명분 중에 하나가 팔레스타인 무슬림 형제들을 돕겠다는 그 억압하는 그 미국에 대한 비판이다. 폭력적인, 물론 그 구일 테러는 잘못됐지만 그 정치적인 뒤에 배경을 말씀드리자면 그렇, 그렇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그 팔레스타인에 대한 이해를 갖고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도 그 육십칠 년 전쟁 이전에 서안 지역이 이제 요르단이 점령하고 그 가자는 이스라, 이집트가 점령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잘 그 이해를 못 하시고 계신 분들도 많으신 것 같고요.
네. 예. 예. 예, 예.
그 왜 독립국가를 못 세웠을까 그때? 왜냐하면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아랍 세계 지역 대부분이 이제 신생국가들이 많이 생겼는데 그때 왜 그게 안 생겼을까?
예, 예. 예, 예. 음,
이런 궁금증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그, 그 답변에 에, 많은 분들이 그 의문이 해소됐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런데 아까 말씀 중에 이제 그 사십팔 년 전쟁이 그 팔레스타인의 독립국가를 세우는 것보다는 그 아랍 지역의 정치적 이해 땅 따먹기라고 표현을 해주셨는데 결국은 그때 당시의 상황을 놓고 보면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정치적 이해관계로서 그 이스라엘은 건국이 됐고 또 팔레스타인 지역은 그대로 이제 점령지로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
예, 예. 예.
그런 속에서의 그 국제적인 이해관계 질서가 이제 계속 그 관철이 되어 오는 것 같은데요.
네, 네.
그 당시 지금 아랍 지역, 아니 팔레스타인 지역이 계속 이렇게 분쟁과 갈등적으로 남아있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런 측면에서 이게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과 또 아랍 지역 또 그리고 미국, 이 국제 질서를 이렇게 지배하고 있는 미국 이런 관점에서 한번 지금까지 남, 분쟁과 갈등 지역으로 팔레스타인 지역이 남, 남아있는 이유 또 남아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 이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그 선생님의 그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예. 아까 말씀의 그 연장선상에서 제가 다시 또 이어가자면요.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스라엘이 들어서면서 그 사실 지도상에 없던 이스라엘이죠. 아, 그 중동의 그야말로 한가운데 알바퀴처럼 태어난, 아, 탄생한 나라가, 아, 이스라엘인데요. 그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지역을 저, 저 영유권을 둘러싸고 주변 아랍국하고 전쟁을 벌인 게 일 차, 아, 중동 전쟁이죠. 그러고 나서도 이 차, 삼 차, 사 차 계속 전쟁이 터졌죠. 오십, 천구백오십육 년에 수에즈 운하를 둘러싼 전쟁이 이 차 중동 전쟁이고 육십칠 년도에 육 일 만에 끝났다 그래서 저 육 일 전쟁이라고 부르는 삼 차 중동 전쟁, 그리고 천구백칠십삼 년에 또 사 차 중동 전쟁, 이게 전 중동에 전쟁이 잇따라 나고 그 뒤에도 계속 전쟁이 있었죠. 이스라엘이 요르단을, 아, 저, 저 이집트를, 아, 아니, 아, 죄송합니다. 이스라엘이 레바논을 또 거듭 쳐들어가면서 또 전쟁이 또, 어, 벌어졌고요. 또 그런 것을 우리가 이렇게 큰 틀에서 보면, 아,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스라엘이, 아, 지도상에 없던 그 이스라엘이 중동 땅에 출현하지 않았다면 중동에, 아, 지금과 같은 어떤 분쟁 지역으로서의 그 세계적인 분쟁 지역으로서 유혈 분쟁 지역으로서의, 아, 중동은 아닐 텐데 이런 아쉬움을 가지, 갖게 되겠죠. 그러나 그건 이제 다 떠난 일입니다. 과거사가 돼버렸고요. 자, 일단 그러면 이스라엘이 중동에 들어섰다면 그 유대인 사람들, 유대 쪽 사람들은 또 나름대로 저 건국의 논리는 또 이렇죠. 우리가 이스라엘이 저 우리가 여기 저 올, 올 만한 충분한 저 여러 그 이유들이 있다. 아, 이 나치 히틀러부터 저 이 고통받은 학살당한, 아, 그런 또 우리가 희생자로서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뭐 그런 것, 그런 것도 이제 다 이스라엘 건국의 또 하나의 이유가 되겠죠. 그런데 아, 이스라, 유대 민족들이 이스라엘 국가를 세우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 뭐 딴지를 걸 필요는 없어요. 그거는 민족 자결 원칙에 따라서 이스라엘 국가가 세울 그들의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유대 민족주의에 바탕한 이스라엘이 그 배타적이고 공격적인 그런 성향을 띠면서 침략적인 또 군사적인 억압 통치의 성격을 띠면서 전쟁 범죄 국가로서의 이스라엘이 지금까지 이어지는 그 모습은 참 안타까운 부분이죠. 잘못된 부분이죠. 또 그리고 그 뒤에 미국이 이스라엘을 강력하게 지원하는 동, 최우선 동맹국가로 남아서 중동 평화를 아, 가꾸는데 미국이 오히려 역행하는 부분, 그 부분이 다 좀 굉장히 아쉽습니다. 아, 미국은 해마다 이스라엘에 삼십팔억 달러의 원조를 주는데요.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미국으로부터 무슨 일, 땡전 일 원 한 푼도 원조를 받지 않고 있죠. 오히려 아, 주한 미군 주둔 비용으로 일조 원 달러의 엄청난 일조 원, 일조 원에, 아, 달러가 아니고요. 일조 원에 넘는 엄청난 주둔 비용을 물어가면서 아, 주한 미군을 먹여 살리고 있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우리보다 더 잘 사는 나라죠. 잘 사는 나라인데 삼십팔억 달러어치의 무상 공짜 군사원조를 해마다 준다. 그리고 그, 그 무기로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억압하는데 사용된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어, 미국의 대외원조법에 따르면은 원조를 받은 무기를 가지고 공공용으로 쓰면 안 된다고 돼 있어요. 미국 법에. 그러나 이스라엘에 관해서는 예외죠. 어, 거기에 대해서 딴지를 걸다가는 이를테면 미국 의회에서 국회의원이 상원의원이든 하원이든 그거 딴지를 걸려가는 아, 낙선 운동, 유대인들의 낙선 운동의 표적이 되고 또 그런 사례들이 여러 건이 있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미국과 이스라엘의 강력한 그 무슨 뭐 문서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한미 동맹처럼 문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 한 미국 이스라엘 동맹 관계는 문서도 없는 그런 그야말로 일체화된 저 상황이기 때문에 아, 세계의 초강대국인 미국이 이스라엘을 뒤에서 받쳐주는 그, 그 부분이 중동 평화에 그렇게 도움이 안 된다. 이런 비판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어떤 분들은 그 이스라엘이 그 미국의 또 하나의 주 <laughs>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
네, 예, 그렇죠. 오십이 개 주다, 뭐 하와이 뒤이어서 뭐 그런 얘기도 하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저희 그 첫 번째 이 그 섹션에서는 그 교수님께서 음 팔레스타인을 그리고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이슈를 이해할 수 있는 몇 개의 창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어 인데 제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좀 하나 더 여쭤보고 싶은 거는 지금 다 이렇게 말씀 중에 조금씩 다 나와 나온 말씀 주신 내용입니다만 어, 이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이슈가 아, 국제사회에서 특히나 이제 지정학적 그 패권 질서에서 갖는 어떤 어, 중요성, 위치가 무엇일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정리 말씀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제가 앞서 오사마 빈 라덴이 구일 테러를 일으킬 때 그 명분으로 아, 두 가지를 얘기했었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는 팔레스타인 민중을 억압하는 이스라엘을 뒤에서 돕는 미국에 대한 비판이다. 그리고 아, 미국의 중동 정책의 주요 부분이 석유죠. 안정적인 석유를 값싸게 확보하는 것이 중요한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이, 미국의 중동 정책의 두 개 축이 이스라엘 안보를 챙겨주고 그다음에 안정적으로 석유를 확보하는, 그 석유를 확보하려면 사우디를 독재 정권을 저 미국 쪽에 붙-, 확실히 붙잡아 두려면 사우디 왕정의 안보를 또 미국이 또 책임져 주고, 아, 보장, 보장해 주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사마 빈라덴이 비판했고, 또 오사마 빈라덴의 구일일 테러는 사실 나쁜 거지만 많은 민간인들이 하루아침에 죽었지만 그 오사마 빈라덴의 구일일 테러의 명분에 대해서 행위 자체는 인정하지 않더라도 명분에 대해서는 고개를 끄덕이는 또 많은 이슬람 사람들이 있습니다. 행위는 잘못됐어. 그러나 그가 하는 말이 전혀 틀린 말은 아니야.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국제 정치에, 특히 중동 지역의 정치에, 정치권에 미국이 이스라엘과 유착관계를 이, 이, 저, 이어옴으로써 중동 정세를 불안하게 하고, 그게 결국은 중동 정세 불안하다면 유가가 불안하고, 결국 그게 세계 경제를 불안하게 하고 우리 한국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이런 것이 결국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문제가 남의 문제가 아니라 또 우리 저 서울에서 또 한국에서 일 톤 트럭을 몰고 다니는 채, 다니면서 채소를 파는 그 아저씨의 그 소상인의 그 생존, 그 삶에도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면 아, 팔레스타인 안정이 우리의 문제하고 직결되는구나. 그래서 우리의 그, 저, 오늘 우리가 저 사무총장님하고 말씀 나눌 그 올리브 캠페인도 결국은 아, 이게 엉뚱한 것이 아니구나. 아, 우리에게도 도움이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예.
예, 감사합니다. 그 팔레스타인에서 활동하는 멤버들을 이렇게 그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쪽 멤버들이 하는 이야기는 이런 것 같아요. 팔레스타인을 지지하고 지원, 이렇게 지원할 생각을 하지 말아라. 그 한반도 동아시아 지역사 속에서 한반도의 남북한의 평화를 위해서 평화로 팔레스타인과 만나는 거다.
음, 음,
어, 거기에 민과 민의 만남으로 어, 올리브 캠페인도 하고 하는 거지.
예, 예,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아, 예, 예,
지금 교수님, 그, 교수님께서 말씀 주셨던 것처럼 우리 한반도의 평화를 확장해 나가기 위한 하나의 그 과정으로서 팔레스타인과의 민과의 만남이다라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관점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오늘 그 첫 편, 일 편의 주제가 이제, 어, 팔, 주인없는 땅? 팔레스타인? 이런 주제로 이제 나가는데요.
음,
어, 지금 저희들이 준비된 그 질문은 그 다 드렸고요. 지금 그래서 마무리 말씀으로 좀 이렇게 부족했던 거나 좀 보완되어야 될 부분이 있으면 좀 마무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문제는 사실은 우리의 그 많은 이 한국에 사는 많은 분들이 아, 평소에 살다 보면 뭐 바쁜 일들이 있고 그러다 보면 우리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남의 문제고, 아, 그렇지만 아, 우리가 이제 아는 만큼 보인다는 얘기가 있듯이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문제를 들여다보면 아, 이게 결국은 우리의 문제와 관련이 되는구나. 결국은 중동 평화가 결국 한반도의 경제에도 관련돼 있고 또 큰 틀에서 보면 한반도의 이 안정과도 관련이 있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그 저희가 이제 이것으로서 일 편의 말 그 대화 시간을 좀 마무리하고 이제 이 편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구체적 쟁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한 국제기구들과 국가 간의 노력들, 그리고 국제 시민사회의 역, 그 노력들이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그것들을 우리 한국 시민사회가 어떻게 보고 어떻게 같이 어, 연대할 것인지에 대한 논의들을 이 편, 삼 편에 이어가려고 합니다.
음, 음, 예, 예,
어, 그 일 편 그동안 같이, 에, 시청해 주신 분들, 이 영상 같이 보시는 분들이 이 편에서도 우리 김재명 교수, 어, 교수님의 고견을 계속 듣는, 그, 들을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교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